눈물 젖은 빵을 먹어보지 못한 사람은 인생을 말하지 말라, 그런 말씀이 있잖아요. 눈물 젖은 빵. 근데 저는 아, 굶어보지 못한 사람은 가난을 말할 자격이 없다, 아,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제가 굶어봤기 때문에. 어렸을 때 제가 굶어봤는데 요즘 애들은 야, 아빠가 말이야 육이오 때 말이야 보릿고개 때 말이야 밥을 굶었어. 그러면 어 그래요? 어휴, 어렵게 사셨군요. 이런 애들은 없어요. 아니 왜 굶어요? 라면 먹지. 뭐 다이어트 하셨어요? 뭐 이렇게 말한단 말이죠. 그런데 눈물을 흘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눈물을 흘리는데 언제 눈물을 흘리냐면 씨를 뿌리면서 눈물을 흘린다는 거야. 그럼 여러분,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사람 얘기를 하면 여러분의 가슴에 확 감동으로 다가와요? 아니면 에이, 나와는 전혀 상관이 없는 그런 얘기로 다가와요? 머릿속으로도 이해가 안 되고 감정적으로도 전혀, 전혀 공감이 안 되는 그런 얘기가 아니겠어요? 그래서 울며 씨를 뿌렸다. 나는 울면서 씨를 뿌렸다. 이렇게 말하면 아니 뭐 아니 뿌리면 되지 뭐 누구 위해서 뿌려요? 아니 왜 울, 웃으면서 기왕이면 웃으면서 뿌리지 왜 울면서 눈물을 뿌려요? 이 말이 오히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렸다는 말보다 아니 안 뿌리면 되지 뭐 누구 위해서 뿌리나? 아니 왜 웃으면서 하지만 기왕이면 왜 그래요? 이 말이 더 가슴에 와닿나. 이게 우리 현실이란 말이죠. 하지만 왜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렸을까? 사정이 있을 거다. 사정이 있을 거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사정이 있겠지. 어, 그러니까 누가 나에게 뭘 말하면 왜 그래? 그럴 필요 뭐 있어? 이렇게 말하지 말고 아, 사정이 있겠구나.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뭐 누가 뭐 이렇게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도 다 사정이 있지 않겠어요, 여러분? 어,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오 절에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렸다는 거야. 눈물을 흘리며. 근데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린 사람이 누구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왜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릴까? 콧노래를 부르면서 기쁨으로 해도 될까 말까 한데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렸다는 거야. 자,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 일 절 보니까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다. 다른 말로 하면 이게 꿈이냐 생시냐. 얼굴을 꼬집어보고 팔을 꼬집어보고 어떻게 우리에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나 했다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이스라엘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서 칠십 년이 지난 다음에 어느 날 갑자기 예기치도 못한 때에 고레스라고 하는 왕을 통해서 너희들은 고향에 돌아가도 좋아. 고향에 갈 사람 고향으로 돌아가. 그리고 가서 성전을 지어라. 이런 명령을 내리고 그 명령이 떨어져서 고향으로 돌아온 사람들이 있었다.
그때에 어떻게 이게 꿈이냐 생시냐, 전혀 예상하지 못한 일이, 전혀 기대하지 못했던 일이, 물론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칠십 년이 되면 돌아올 거다 말씀하셨지만 칠십 년은 이것을 오랫동안 기억하고 아버지에서 아들로, 아들에서 손주로 이어지는 이 포로 생활 가운데 잊혀지기에 충분한 기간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 칠십 년, 칠십 년 기다리고 기다리던 칠십 년이 아니라 어느 날 갑자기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되니까 야, 이게 꿈이냐 생시냐 하면서 이 절에 보니까 그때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다. 막 깔깔거리며 웃으면서 막 서로 웃고 찬양하며 그 길을 왔고, 이 절에 보면 그때 문나라 가운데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다른 사람들이 야, 어떻게 이런 일이, 여호와께서 큰 일을 행하셨구나 하고 다 하나님의 큰 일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뿐만 아니라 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다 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께 감사했다는 거야. 야, 포로로 돌아올 때에 꿈꾸는 것 같았을 뿐만 아니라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가득하고 많은 주변 나라들이 여호와께서 큰 일을 행하셨다 이렇게 하나님께 영광 돌릴 뿐만 아니라 우리가 생각할 때도 우리도 삼 절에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다. 이렇게 기쁠 수가 없다. 그런데 웃음이 가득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큰 기쁨을 기뻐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감사했던 것이 그 마음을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이 이스라엘로 돌아온 사람들은 아주 소수예요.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서 칠십 년 동안 그곳에서 백만 명 넘는 사람들이 터를 닦고 살고 있는데 고레스의 칙령 명령을 듣고 고향으로 돌아온 사람, 이스라엘로 돌아온 사람은 몇 명이냐면 사만여 명밖에 안 돼요. 아주 극히 소수가 고향으로 돌아왔는데 웃음 가득하고 큰 기쁨을 가지고 돌아온 그 고향 땅, 이 이스라엘 땅에 기다리고 있는 그 현실은 너무너무 참담한 거예요. 야, 그 땅에 가면 뭐가 이루어지고 그 예루살렘에 돌아가면 이제는 본격적으로 우리가 우리 삶을 살 수 있겠다 생각했는데 돌아와 보니까 폐허뿐이고 굶주림과 두려움만 가득한 땅이었단 말이죠. 그들이 믿음 하나 붙들고 온 거예요. 가서 하나님을 마음껏 섬기자, 성전을 짓자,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자, 그 마음 하나 가지고 왔는데 현실은 녹록치가 않았단 말이죠. 그래서 그들이 말씀 하나 믿음 하나 붙들고 왔는데 현실이 너무 참담하고 아무것도 없어요. 성전을 지으려고 해도 도구도 없고 재료도 없고 또 이 현실 앞에서 무엇을 먹고 살까? 앞으로 어떻게 살까? 공장이 있어요? 뭐, 뭐 슈퍼가 있어요? 아무것도 없잖아.
그것뿐만 아니라 사만여 명 소수가 오다 보니까 주변에 개나 소나 다 이스라엘을 협박하고 위협하고 가만 놔두지 않을 거야 막 이런 조롱하는 일이 벌어지게 되는 거예요. 안으로는 후회가 있고 낙심이 있고 절망이 있고 밖으로는 위협과 두려움이 있는데 뭘 할까? 울고 있을 것인가? 아니면 낙심하고 한숨 짓고 있을 것인가? 그들이 한 일이 뭐냐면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일이었다는 거예요. 뭘 심을까? 뭘 뿌릴까? 근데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없는 현실, 참담한 현실인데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그들에게 심을 것을 주셨다. 무언가 심을 것이 있을 것이다. 그들이 돈을 심겠어요? 아니잖아요. 그들이 뭘 심겠어요? 근데 그들이 심었다는 거예요. 뭐를 심었냐면 먼저 눈물을 심었어요. 눈물로 이 현실이 전혀 이게 감당할 수 없는 현실이기 때문에 그들이 눈물을 심었다. 물을 심어 간절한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눈물로 심었는데, 여러분 보세요. 주부들에게 있어서 음식 맛을 낼 때 나름대로 다 비법이 있잖아요. 그죠? 우리 집사님들 식당에서 뭐 음식 만들 때 보면 나름대로 다 비법이 있어요. 근데 어, 이렇게 요리는 요, 요리하는 프로가 많잖아요. 근데 어떤 어, 남자 연예인이 자기가 식사 당번에 대해서 국을 끓이는데 국을 끓여도 전혀 맛이 안 나니까 안 되겠다, 비장의 카드를 써야 되겠다 하면서 주머니에서 꺼냈는데 그게 뭐냐면 뭐겠어? 아, 어떻게 아셔? <laughs> 라면 스프를 꺼내서 딱 거기다 넣으니까 어, 멤버들이 맛보고는 야, 국이 맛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같은 국, 같은 음식이라도 어떤 조미료를 쓰느냐에 따라서 맛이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싱거운 맛도 있고 짠맛도 있고 한데, 우리가 우리 인생에 음식, 우리 인생에 눈물이 섞이면 우리 인생의 맛이 달라질 줄로 믿습니다. 쓴맛이 단맛으로 변하는 거예요. 우리 인생에 눈물이 섞이면 그것이 뭐 한탄의 눈물, 억울함의 눈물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울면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변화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씨를 뿌리는데 눈물로 씨를 뿌렸다는 거야. 그들이 뭘 심었느냐면 씨를 뿌렸다는 거야. 이건 뭐냐면 농작물, 그들이 농사 지어야 할 씨를 뿌렸다는 거야. 볍씨를 심든지 아니면 밭에 씨를 뿌리든지 해가지고 농작물에 씨를 뿌렸는데, 이 씨가 그들에게 누가 야 이거 씨 뿌려서 옆에 나라가 도와주는 게 아니잖아요. 그들이 어렵게 씨를 구해서 지금 당장 먹고 살 일이 지금 뭘 먹고 살까가 암담한데 그들이 뭘 심느냐면 농작물에 씨를 심는다는 거예요. 근데 농작물을 씨를 뿌릴 때에 이스라엘은 씨를 이렇게 흙 뿌리거든요. 이렇게 뿌리는데 그냥 웃으면서 콧노래 부리며 뿌린 것이 아니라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렸다는 거예요. 왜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렸을까요? 이것은 정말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이게 우리가 지금 우리 현실이 이런데 우리가 믿음 하나 붙들고 여기 왔는데 이 씨를 뿌릴 때에 이 척박한 땅에 농작물이 날 것인가? 하나님이 이른 비를 주시고 늦은 비를 주셔야 이 농작물이 자랄 수 있는데 그들이 그것을 어떻게 장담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마음과 믿음으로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 도와주셔야 돼요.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하나님 이 씨를 뿌릴 때 하나님 말씀하셨으니까 자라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고 눈물을 흘리며 이 씨를 뿌렸다는 거야. 여러분, 먹고 살기 힘든 현실이잖아요. 내일을 장담할 수 없는 현실인데 그들은 먹을 것도 없는 현실 가운데서 씨를 뿌렸다는 거야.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먹을 씨를 먹어버리면 안, 아니, 심을 씨를 먹어버리면 안 돼요. 먹고 살기 힘들어도 정말 앞을 가늠할 수 없는 캄캄한 상황이라 할지라도 여러분 눈물을 흘리면서라도 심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어찌 해볼 도리가 없을 때에도 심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눈물로 씨를 뿌렸고 또 뭐를 심었느냐면 그들은 소망을 심는 거예요. 소망을 심는 거예요. 내일을 바라보며 지금 당장 심지 않으면 거둘 것이 없고 미래가 없으니까 그들은 지금 눈물을 흘리면 뭐를 심고 있냐면 소망을 심는 거야. 내년에는 달라질 거다. 내년에는 좋아질 거다. 내년에는 거둘 것이 있을 거다. 이런 소망을 가지고 심는단 말이죠. 여러분, 하나님 말씀하신 것처럼 눈물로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거두게 될 줄로 믿습니다. 단을 거두게 된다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아내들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남자들은 어떤지 모르지만 아내들은 혹시라도 남편한테 조금 이렇게 좀 잘못한 일이 있거나 아니면 조금 이렇게 어, 용서받아야 할 일이 있으면 먼저 뭘 하냐면 눈물부터 흘려. 이게 막 눈물을 톡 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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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닭똥 같은 눈물을 톡톡 흘리면 어떻게 돼? 아, 왜 이래? 여보, 아유. 이거 풀어지는 거야. 근데 우리가 살다 보면 눈물로 해결할 수 있는 일은 많지 않아. 부부 사이에나 뭐 자녀들 간에 그런지 모르지만 눈물로 해결할 수 있는 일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하지만 눈물을 심으면 눈물을 심으면 거두게 되는 것이 있단 말이죠. 하나님 앞에서 울면 우리 인생에 답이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말이 있어요. 새벽에 잠자면 꿈을 꾸지만 새벽에 기도하면 꿈을 이룬다. 새벽에 울면 꿈을 이룬다는 거예요. 새벽에 잠들어 있을 때는 꿈을 꾸지만 새벽을 깨우고 새벽에 기도하고 새벽에 울면 꿈을 어떻게 된다고요? 이룬다는 거야. 그러면 새벽을 깨우는 것도 심는 일이란 말이죠. 그리고 우리가 소망을 심는 거예요. 그것이 단순히 그냥 기도한다, 우리가 울었다, 이게 아니라 그 울음이 우리의 소망이고 소망을 가지고 그 씨를 심는단 말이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려 나갈 때에, 야 여러분, 자 우리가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러 나갑시다, 그러진 않았을 거냐. 어떤 사람이 그래도 씨를 뿌려야 됩니다. 그래야 소망이 있고 그래야 내일이 있습니다. 해서 남들은 아직 거기 나가지 못할 때 어느 누군가가 자 그래도 나갑시다 하고 다른 사람들이 동조 안 해도 나가서 씨를 뿌릴 때에 한 사람 한 사람 따라 나가서 씨를 뿌리게 되는데, 누군가가 먼저 이 일을 시작한 사람이 있고 그 사람의 그 행동과 그 말이 격려가 되어서 공동체가 다 씨를 뿌리는, 눈물로 씨를 뿌리는 공동체가 됐단 말이죠. 하나님께서 사만여 명의 공동체를 주신 것도 심을 수 있는 공동체를 주셨는 줄로 믿어요. 그래서 누군가가 먼저 눈물을, 교회는 부흥될 줄로 믿습니다. 의인 한 명이 있으면 소돔성이 사는 거예요. 러시아의 민주화 혁명이 일어났을 때에 어, 이 공산당이 모스크바에 탱크를 보내서 이제 그 시위하는 사람들을 진압하기 위해서 탱크를 보냈는데 다 탱크를 보고 도망가는데 한 청년이 그 탱크 앞에 와가지고 기도했다는 거예요. 무릎 꿇고 기도하니까 이 탱크 앞에서 기도하는 사람을 보고는 도망가던 사람들이 한 명 한 명 와서 그 앞에서 기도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럴 때 탱크가 그 기도하는 사람들을 넘어오지 못하고 민주화혁명이 일어나고 러시아가 소련이 붕괴되는 일이 일어났단 말이죠. 그 탱크 앞에서 기도한 한 사람이 두 사람이 되고 세 사람이 되고 열 사람이 되고 결국 나라를 바꿔놓은 줄로 믿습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것은 농작물의 씨를 뿌리는 것일 뿐만 아니라 소망을 뿌리는 일이다. 여러분, 천팔백팔십오 년 사월 오일이 부활주일인데 그때의 제물포항에 한 선교사님이 우리나라에 첫 발을 내디뎠는데 그 선교사님이 누구냐면 언더우드 선교사예요. 그 선교사님이 이십육 세, 스물여섯 살 젊은 나이에 우리나라에 와서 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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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나라를 보고 시를 썼는데 그 언더우드 선교사가 쓴 시가 이렇게 돼요. 오 주여, 지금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주여, 지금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주님, 배고프고 가난한 땅, 나무 한 그루 시원하게 자라오르지 못하고 있는 땅에 저희들을 옮겨다 심으셨습니다. 그 넓은 태평양을 어떻게 건너왔는지 그 사실이 기적입니다. 이러면서 시를 계속 써나갔는데 이 언더우드 선교사가 천팔백팔십오 년 사월 오일 날 제물포항에 딱 내렸을 때 여러분, 우리나라 형편이 어떻겠어요? 한, 서울은 온통 응? 투성이었다고 그래요. 응? 투성이었다고 그래요. 온통 거리가 사람, 응? 짐승, 응? 이런 걸로. 그리고 여러분 옷이나 제대로 입었겠어요? 그 땅에, 그 태평양을 건너서 스물여섯 살 청년이 우리나라에 와서 눈물을 흘리고 피를 흘리고 땀을 흘려서 복음을 심은 결과 백삼십팔 년이 지난 지금 어떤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어요? 지금 우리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있단 말이죠. 백삼십팔 년 전에 선교사들이, 그 이전에 흘린 선교사들의 피와 땀과 눈물이 이 땅에서 자라서 지금 전 세계적으로 두 번째 많은 선교사를 파송하는 나라가 되었고, 여러분 우리나라는 거의 기독교 나라잖아요. 그들이 심은 씨가 자라서 지금 우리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의 후손들도 그 열매를 따먹게 된단 말이죠. 눈물로 뿌린, 피와 땀으로 뿌린 그 복음의 씨가 자라서 지금 대한민국을 이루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 소망을 심었어요. 또한 사 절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뭘 심었느냐면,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를 남방 시내들 같이 돌려보내주세요. 이렇게 기도해요. 그러면 지금 사만여 명이 돌아왔지만 아직도 바벨론에 지금 바사에 남아있는 많은 동족들이 있단 말이죠. 하나님, 그들도 돌아오게 해주세요. 그들이 머물러고 그들이 터를 닦고 살아야 할 곳은 거기가 아니라 이곳입니다. 그들이 그 포로로 잡, 아직도 지금 이 고향으로 돌아온다는 것은 엄청난 모험이에요. 그들을 환영해주는 사람도 없고 그들이 먹고 살 일도 막막한 그 땅에, 근데 바벨론에서는 지금 칠십 년 동안 터를 잡고 살고 있었기 때문에 그냥 뭐 살만해요. 근데 그들을 다 포기하고 고향으로 돌아온다는 건 쉽지 않은데, 돌아와서 이렇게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들이 뭘 기도하냐면, 하나님, 저들도 남방의 돌, 남방의, 어, 그 남방 시내들, 시내들 같이 돌려보내주세요 하고 기도한단 말이죠. 기도를 심고 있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기도하면 눈물을 흘리며 그 동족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단 말이죠. 여러분, 누가 누구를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지금 먹고 살만한 그들이 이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아니면 지금 한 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예루살렘에 있는 이들이 바벨론 포로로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그렇지만 지금 어디가 믿음의 땅이고 어디가 그들이 있어야 할 땅인가를 그들은 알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포로를 남방 시내를 같이 돌려보내주세요 하고 기도하고 있단 말이죠. 이런 기도가 심어져서 지금 이스라엘이 그 유로 아랍권들 사이에서 지금 나라를 명맥을 유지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기도를 심어서 그들이 눈물로 기도를 심었고 그 기도가 자라서 지금 이스라엘이 된 줄로 믿습니다. 눈물의 기도는 하나님을 감동시킨다. 하나님께서는 성도의 눈물을 병에 담으신다는 거예요. 히스기야가 죽을 병에 걸렸을 때에 눈물을 흘리며 통곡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의 생명을 십오 년 연장시켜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한나가 억울한 일을 당하고 마음이 심히 괴로운 한나가 하나님 앞에 통곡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사무엘 아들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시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저와 여러분을 구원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눈물을 뿌려서 하나님께서 거두게 하셨단 말이죠. 예수님의 눈물의 그 기도가 저와 여러분 얼마나 많은 열매가 맺혀 있냐 말이죠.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형편은 어때요? 정말 내 삶은 눈물 없이는 말할 수 없다. 정말 눈물 없이는 말할, 견딜 수가 없다. 그런 삶이라면 여러분 위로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저와 여러분의 삶이 정말 날마다 눈물로 지새는 그런 날은 아니잖아요. 그렇다면 여러분 억지로 눈물 흘릴 필요 없어요. 울어야 되겠다 꼬집어서 울 필요 없어요. 하지만 눈물을 흘리느냐 아니면 눈물을 흘리지 않느냐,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에 보니까 눈물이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심느냐 심지 않느냐가 중요하단 말이죠. 여러분 좋은 형편이라면 좋은 형편 가운데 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형편이 어렵고 정말 눈물 없이는 살 수 없는 삶이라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심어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계속 살펴보는 것처럼 심으면 거둬요. 심으면 심은 대로 거두게 될 줄로 믿어요. 근데 심으면 거두는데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 하나님을 믿고 심는단 말이죠. 근데 이 말씀을 더 확실하게 하시기 위해서 오늘 오 절 육 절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하고 끝나도 되는데 육 절을 또 말씀하셔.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다. 자, 오 절과 육 절에서 오 절에는 없는 말씀이 육 절에 있어요. 그게 뭐죠? 어? 나가는 자라, 나가는 자. 자, 우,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가 있는데 육 절에 보니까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 나가라는 거예요. 심는 일을 포기하지 말라. 눈물을 흘리는 형편, 눈물을 흘릴 때가 있다 할지라도 어렵고 힘들 때라도 나가라. 씨를 뿌리러 나가라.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자라게 하시고 하나님은 풍성하게 하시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기 때문에 그렇단 말이죠. 여러분 지금 당장 먹을 것이 없어. 지금 당장 어떻게 해결해 볼 수, 지금 당장 어떻게 돈이 말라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심을 씨를 주셨음을 믿고 눈물을 흘리며 심을 때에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거두고 가지고 돌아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눈물을 심고 여러분 소망을 심고 또 여러분 기도를 심을 때에 어디에 심으냐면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 심어야 돼요. 교회에 심지만, 교회도 심지, 하늘에도 심지만 여러분이 있는 삶의 직장에서, 여러분 가정에서, 사업장에서, 시장에서 여러분 이 씨를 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내가 여기저기 심은 씨가 자라서 여기저기에서 열매가 맺히게 되고 여러분 단을 거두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눈물을 심으면 기쁨을 거둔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눈물을 심으면 기쁨을 거둔다. 눈물을 심고 기쁨을 거두자. 어, 심으면 반드시 거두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이제 한 여인의 이야기를 하면서 말씀을 마치려고 해요. 이 여인의 이름은 인위전이야. 이름이 이상하죠. 인위전. 중국 여자인데 어, 이 여성이 스무 살에, 갓 스무 살에 시집을 갔는데 아버지가 너 시집가? 그래가지고 시집을 보냈는데 그냥 시집 가라고 해서 왔는데 시집 온 곳이 어디냐면 사막이야. 아무도 살지 않는 사막에 한 청년이 살고 있는데 그곳으로 시집을 보낸 거예요. 그래서 이 인위전이 시집을 와보니까 너무너무 황당해서 일주일 동안을 울었대. 통곡을 하면서. 어떤 날은 사십 일 동안 한 사람도 만나지 못했대. 사십 일 동안. 그래서 어느 날 사십 일째 되는 날 한 사람이 지나가는 것을 보고 너무너무 반가워가지고 따라갔는데 없어져 버렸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사람이 너무 그리워가지고 그 사람이 지난 발자국에다가 세수대야를 덮어놨대. 그 발자국을 기억하려고. 근데 그게 남아있겠어요, 여러분? 그런 곳에 시집 와가지고 이 인위전이 그 시집 온 곳이 어디냐면 마오, 마오우스 사막이에요. 마오우스. 근데 이 사막은 중국의 사 대 사막 가운데 하나고 우리가 오월, 유월 되면 황사가 날아오는데 황사의 진원지라고 그래요. 그 마오스 사막에서 황사가 일어나고 하는데 그 모래바람이 부는 곳에서 스무 살 그 갓 스무 살 먹은 아가씨가 시집 와서 일주일 동안 울다가 일주일 동안 운 다음에 남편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그래요. 여기에 꽃을 심으면 안 될까요? 이 말을 했다고 그래요. 여기에 꽃을 심으면 안 될까요? 근데 여러분, 어느 누구도 생각하지 못했던 거기에 무슨 사막에 꽃을 심을 수 있겠어요? 남편을 설득하고 설득해서 그 남편이 키우던 양을 팔아가지고 양을 팔아가지고 나무 묘목을 서른 그루의 나무 묘목을 구했다고 그래요. 한번 사진 한번 첫 번째 사진 볼까요? 그래서 이 인위전과 남편이 사막에다 저렇게 지금 나무를 심고 있는 거예요. 황량한 이 사막에다가. 근데 저거 심으면 저게 남아있을 수 있겠어요, 여러분? 바람이 불면 꺾어지고 바람이 불면 꺾어지고 시들어 죽고 그러는 상황인데, 이 인위전이 이 나무 심기를 몇 년 동안 했냐면 이십 년 동안 했다. 아무도 없는 저곳에 혼자서 남편과 함께 나무를 심고 또 심고 풀을 심고 해가지고 이십 년이 지난 다음에 그 다음 사진 보면 어떻게 되느냐면요, 이렇게 된 거야. 그 다음 사진을 볼게요. 이렇게 숲을 이루게 된 거예요. 이십 년, 이 사막이 변하여. 그래서 제가 오래전에 아주 이 기사를 보고 사막에 숲이 있다 이런 책을 쓴 사람이, 제가 그 책을 제가 오래전에 샀는데 찾다가 못 찾았어요. 이니전이 이십 년이 지난 지금 그 사막을 숲으로 만들어 버린 거예요. 길이 생기고 집이 생기고. 여러분, 이십 년 동안 사막에 나무를 심었더니 숲이 되었다. 사막에 숲이 있다. 여러분, 이것을 심은 대로 거두게 되는 것을 우리는 자연의 법칙이라고 말하지만, 우리는 이것을 자연의 법칙이라고 말하지 않고 하나님의 진리라고 우리는 믿는단 말이죠. 왜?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니까 세상 사람들은 심으면 거둔다는 것을 알고 심는 거예요. 이십 년 동안 한 여인이 포기하지 않고 사막에 한 그루 한 그루 나무를 심었더니 이제는 웃게 된 거예요. 일주일 동안 통곡하고 사십 일 동안 한 사람도 보지 못하던 저곳이 사람 사는 곳이 되고 농사 지을 만한 곳이 돼버렸단 말이죠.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자, 우리 오늘 본문 오 절 육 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어요. 오 절 육 절 시작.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여러분, 기왕이면 웃으면서 뿌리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웃느냐 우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떤 경우에도 심는 일을 포기해서는 안 된다. 왜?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풍성하게 하시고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더 많은 것을 주시기를 원하시기 때문인 줄로 믿어요. 우리가 심은 것이 이십 년 뒤에 숲이 되는 것처럼 이십 년 뒤에, 삼십 년 뒤에, 이백 년 뒤에 우리 자녀들이 우리가 뿌린 것을 열매를 거두게 된다면 이런 무엇을 남겨주겠어요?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어떤 경우에도 심는 일을 포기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씨를 뿌리고 소망을 심고 기도를 심을 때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기쁨으로 곡식단을 거두게 하시게 될 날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어떤 경우에도 심는 것을 포기하지 않고 이천이십삼 년 믿음으로 심고 기쁨으로 거두고 눈물로 심고 기쁨을 거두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